귀를 울리는 우렁찬 자동차 엔진음, 스피드를 즐기는 선수들의 멋진 모습, 세계 모든 이들이 즐기는 에프원에 대해 알고 계신가요? 이 멋진 에프원 자동차가 남양주 어린이들의 마음속으로 들어왔습니다. 꿈으로 가득 찬 남양주시 F1 자동차 경주대회, 그 현장으로 초대합니다. 드림 F1 자동차 경주대회는 남양주시에서 지정한 드림스타트 아동 칠십오 명이 모여 지난 오월부터 시작한 꿈의 활동입니다. 아이들의 흥미를 끄는 자동차를 직접 만들어보고 에프원 대회에 참여해보면서 친구들과의 협동심도 기르고 막연했던 장래희망에 대해서도 생각해볼 수 있는 프로그램인데요. 아이들은 에프원 대회 참여를 위해서 스스로 자동차 구상도를 그려보고 선생님의 도움을 받아 직접 경기에 출전할 자동차도 만들면서 차근차근 오늘 경기를 위한 준비를 해왔다고 합니다. 특히나 이번 행사는 문화 경험이 상대적으로 적은 아이들을 위해 마련한 프로그램인데요. 자동차를 만들면서 자동차와 연계된 다양한 창의 분야를 만날 수 있어 여러 직업군에 대한 아이들의 꿈을 응원하고 지원하기 위해 진행되어 왔답니다. 고사리 같은 손으로 만든 아이들의 자동차가 레일 속에서 목적지를 향해 출발합니다. 아이들은 자신의 자동차의 속도에 놀라기도 하고 상대방에게 못 미치는 결과가 나왔을 때는 아쉬움 가득한 표정을 짓기도 했는데요. 자동차를 완성하면서 느끼는 성취감과 건강한 경쟁을 통해 배우는 승부의 세계, 그리고 같은 팀의 친구들과 느끼는 동질감과 협력의 의미는 세상 어떤 비싼 사교육보다 아이들의 마음속에 깊게 자리 잡겠죠. 어느덧 네 시간 가까이 진행되었던 남양주 F1 드림자동차 경기가 성대한 막을 내렸습니다. 기분 좋게 시상을 하는 친구들도 시상을 축하해주는 친구들도 모두 수고 많았습니다. 꿈을 가진 이는 행복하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어릴 때 갖는 원대한 꿈은 내가 정한 목표로 가게 하는 원동력이기도 한데요. 남양주 모든 어린이들의 꿈과 희망이 이루어지는 날까지 모두가 응원할게요.